오늘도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천지의 창조주 되시고 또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고 연약한 우리들을 자녀 삼아주시고 또 용납하여 주셔서 오늘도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지나온 날들을 돌아볼 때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던 순간이 없었음을 돌아봅니다. 늘 하나님께 받고 있는 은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허락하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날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제일영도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 이 지역사회와 한국교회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유아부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힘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신앙의 유산을 잘 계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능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지금까지 준비한 대로 잘 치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좋은 점수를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힘을 다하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육신의 질병과 마음으로 고통, 마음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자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아픔을 아시오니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셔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잘 심겨져서 온전히 열매 맺는 삶 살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가 로마서로 새벽을 함께 깨우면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은 하나도 없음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을 똑바로 알 수도 없었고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이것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힘조차 없는 자들이었죠. 결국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었죠. 그러나 오늘 본문부터는 그런 상황에 있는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생기는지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이십일 절부터 이것이 잘 드러나고 있죠. 율법으로는 그 어떤 의로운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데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이전에는 율법만이 기준이 되어서 그것을 지켜야만 우리가 의로울 수 있었고 합당한 자격을 얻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줄 새로운 무언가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어서 제가 짧게 읽어드리겠는데요. 이십이 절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를 구원해 줄 새로운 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구원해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어떤 노력이나 그 누구도 완전하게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지켜야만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그 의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또 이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특별히 이 의에 대해서 이십이 절 마지막에서는 차별이 없다고 첨언하고 있는데요. 율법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이라는 특정 민족에게 허락하셔서 먼저 말씀을 주셨고 또 자신들은 말씀을 받은 민족이라는 어떤 특권의식을 가졌지만 이 하나님의 의는 특정한 민족에게 허락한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들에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할 것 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율법이 있어도 그 율법을 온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율법으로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여겨주시는 이 일이 온 인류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이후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통해 삼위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일을 행하여 주셨는지 설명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죽으심으로 그 일을 행하셨음을 설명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선 죄가 없는 동일한 사람이 죽어야만 그 죄를 대신할 수 있는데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를 행할 수 없었고 이를 위해선 죄가 없는 인간이 살아가면서도 죄를 짓지 말아야 했는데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와 주신 것이죠. 인간의 어떠함으로 나지 않았고 여자의 몸을 통해 이 땅에 내려와 주신 우리 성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의로워졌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신이 받은 이 의를 자랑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율법을 허락하셨고 역사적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이제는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그 속량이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더 이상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삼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이 더 이상 소용없다고 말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율법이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었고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정신을 따라 완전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 외의 모든 종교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는 늘 무언가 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불교도 열반에 이르기 위해서는 수행해야 된다고 하고, 이슬람도 천국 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코란을 열심히 지켜야 된다고 말합니다. 가톨릭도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열심히 성사를 쌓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결국 자신이 말하는 어떤 궁극적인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무언가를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독교는 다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떠한 행위나 우리의 의로움을 가지고 우리의 열심을 내야 우리는 구원을 얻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우리의 어떠한 행함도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선행도 행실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삼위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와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져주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로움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은혜로 살아가면서 나의 노력을 하나님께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로, 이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삼십일 절에서 잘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율법을 굳게 세운다는 것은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그 예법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율법을 완성하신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님을 따라 완성된 율법을 온전히 세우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실제로 사람을 죽여야만 살인죄가 적용되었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남을 미워하는 그 마음만으로도 살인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여러분 우리는 이 일을 시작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선행을 행하려고 해도 그 선행이 정말 백 퍼센트 순수한 선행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 선행을 계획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이 선행으로 내가 얻을 유익을 계산하는 그런 좀 영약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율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일을 완전히 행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노력으로 이 일을 완전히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없으니까 그냥 우리가 거기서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기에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선행으로 구원받지 않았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율법을 굳게 세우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그 길이 나의 어떤 노력으로, 나의 어떤 행함으로 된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새로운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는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이 땅에서 말하는 그 여러 가지 소음에 휩쓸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수능을 오늘 치릅니다. 하나님, 단순히 좋은 점수 받기 위해서 공부하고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을 다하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신 이후에 또 개인의 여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구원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밝혀주신 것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나의 어떤 행함으로 나의 의로움으로 구원받았지 않았음을 기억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므로 정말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새로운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어떤 행함으로, 나의 어떤 노력으로 이 은혜를 기억할 수 없음을 주님 다시 한 번 더 기억합니다. 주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은혜 베풀어 주시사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가 새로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어떠한 의로 구원받았지 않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나아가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완성하신 그 율법을 온전히 세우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정말 영유아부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아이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정말 이 땅의 어떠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된 우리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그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먼저 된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 또한 그 신앙의 유산을 잘 계승받아 정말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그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삶이 예배가 되는 자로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나만의 그 기도 제목, 나만의 어려움, 나만의 고통이 주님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사 하나님의 그 손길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는 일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